일단 제가 시나리오 쓰는 과정에서는 그 장면이 수린이 입장에서는 되게 무섭고 공포스러운 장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나리오를 썼는데 막상 이제 찍을 때도 물론 그런 감정으로 이제 찍었고, 근데 제가 이게 영화라는 게 재밌는 게 제가 얼마 전에 시사회에 와서 블라인드 시사 때 관객들 사이에 껴서 영화를 봤는데 그 성민이 등장하는 장면에서 오히려 관객들이 반가워하더라고요. 그 강동원 배우가 첫 등장하는 장면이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그게 또 결코 나쁘지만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것들이 영화 만드는 데 있어서 되게 재미라고 생각을 했고 영화가 스스로 뭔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이어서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